네, 이백팔십오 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집합 X 원소가 네 개 있어요. 집합 Y 원소가 여섯 개 있습니다. 자, 함수 X에서 Y로 가는 함수. 자, 확률을 물었어요. 자, 확률하면 일단 모든 경우의 수부터 구해야 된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모든 경우의 수는 함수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함수. 자, 그러면 함수가 되기 위해서 이 아이들이 각각 쏘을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인가 이거 아닙니까? 자, 여러분 일이 쏘을 수 있는 경우의 수 몇 가지예요? 자, 일하고 대응 관계를 가질 수 있는 것은 여섯 가지예요. 그죠? 자, 일이 만약에 오한테 쏘았다. 그럼 여러분 이는 오한테 쏘을 수 없습니까? 아니죠. 이도 오한테 쏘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각각이 쏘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모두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가 돼서 육의 네 제곱이 되는 거예요. 자, 모든 경우의 수는 육의 네 제곱입니다. 자, 그럼 이제 사건을 한번 봅시다. 자, 사건이 뭔가 한번 같이 보자. 자, 사건은요, 요렇게 돼야 되더라라는 겁니다. 자, 요렇게 돼야 하더라. 자, 그런데 얘들아 봐봐. 에프 삼, 에프 삼의 값이 정해지면요, 에프 사는 무조건 에프 삼하고 똑같이 움직이겠다 이 소리거든. 그래서 에프 사는 그냥 어떻게 보면 필요 없는 거예요. 왜냐? 에프 삼하고 똑같이 따라갈 거니까. 이해되시죠? 사실 요 세 가지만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예, 좋아요. 자, 근데 여기서 작거나 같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자, 케이스는 두 가지로 나뉘어지겠죠? 자, 에프 일, 자, 에프 이, 자, 에프 삼, 자, 요렇게 되거나, 자, 또는 이제 에프 일하고 에프 이가 같고, 자, 요렇게 되는 경우로 나뉘어지겠죠. 자, 그런데 얘들아, 이때도 마찬가지 이 녀석은 의미가 없어요. 왜? 에프 투 값이 정해지면 이 녀석의 값은 무조건 얘랑 같이 움직이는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엄밀하게 따지면 요 아이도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요렇게 되는 경우만 찾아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얘들아, 이렇게 순서가 정해졌다라는 것은 이 여섯 개 중에서 얘들아 세 개만 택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자, 내가 예를 들어서 자, 칠, 오, 십 이렇게 택했다라고 칩시다. 자, 그럼 무조건 이 관계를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자, 에프 일이 누구한테 쏘았다는 소리예요? 오한테 쏘았다. 자, 얘는 얘, 얘는 얘 이렇게 자리가 정해져 버려요. 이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자, 그래서 얘는 조합이죠. 여섯 개 중에서 몇 개만 택하면 된다? 세 개만 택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몇 개를 택하면 되겠죠? 두 개만 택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예, 좋습니다. 자, 따라서 자, 계산하면 자, 육, 오, 사가 돼서 이게 스물 가지네요. 그죠? 자, 이때는 자, 이분의 육 곱하기 오가 돼서 열다섯 가지. 자, 따라서 사건은 자, 경우의 수가 서른다섯 가지가 됩니다. 그쵸? 자, 따라서 확률을 구해보면 자, 육의 네 제곱 분의 자, 삼십오가 됩니다. 자, 근데 안타깝게 약분되는 게 없어요, 여러분. 약분되면 좋은데, 그죠? 자, 육을 네 번 곱하게 되면은 자, 천이백구십육이 돼요. 자, 그래서 문제의 정답은 예, 천이백구십육 분의 삼십오가 되겠네요.